친구 여자친구 있으면 데리고 올라오 연락처 한번 해보려다 말았다.
뭘 데리고 와 걔네들은 필요 없어.
데리고 오면 밥 사주고 다 해잖아.
그치.
음, 그것도 성가시잖아.
아유, 하여튼 저기 임정근 <laughs> 부모들도 다 알 정도로 하문영 아빠. 하문영 아빠도 거의 매일 편지 쓰시고. 그래도 사주대.
아니 엄마는 어떻게? 편지가 5주 내가 편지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거야?
나는 그, 그 이제 훈련,
손편지. 5주 되면 내가 여기 없는데.
음.
약 뭐 훈련 때도 그러면 그 편지로 된 거야?
대박 손편지 좀 받았냐?
그래 손편지도 왔다 갔다 돼.
손편지? 안 오지?
엄마도 처음에는 그랬어.
엄마는 나는 5주만 일단 돼야 줄 알고 편지도 안
안 되는 줄 알았어.
인터넷 편지로 누가 온 사람
그래서 너가
했지.
엄마 아빠밖에 없잖아.
왔길래 혹시나 하고 보낸 거야.
그랬더니 아빠가
재미 누나가 인터넷 편지 했지?
막 애들 나 얼마나 노렸는 줄 알아?
아니라
막 엄마한테 편지 안 온다고 엄마한테 손편지 안 온다고 고하라고.
저긴 안 했지? 유선이 누나? 됐대? 유선이 누나 재호가 주소 가르쳐줬거든?
어? 나는 그래갖고 나는 5주자 돼야 줄 알고 때까지만 기다린 거야 엄마는.
손편지 하겠다고 그러더니.
아빠가 아니라고 그랬어.
음, 그렇겠지.
몰라가지고 안 했나.
그래서 그래서 편지가 보약이래요.
어, 첫날, 어, 아니, 너 그- 그때 보냈을 때 그때 바로 보냈었는데?
정말 부모님 편지가 보약이라 그래서 자주 썼어요.
근데 너 그때 그러면 상자에다가 오픈했을 때부터 된 거야?
그때 그 4주째 됐다고?
그래?
그치.
아니 그때는 안 되고 두 번째 편지
되게 비교될 것 같아.
응, 두 번째 편지. 왜나? 그때 거기에서 보낸 거.
여기서 보낸 거.
응, 여기.
응.
그때.
네.
근데 거기에 편지 내용 보니까 편지를 5주차 도착하게끔 보내주세요. 이렇게 써있길래.
훈련 그러니까 편지를 5주차 안에 훈련 안 훈련 5주차 안에 도, 도착하게 보내주세요.
그 얘기였어?
라는 소리야. 그냥 5주차 하면 내가 5주차 끝나면 내가 여기 없잖아.
나는 5주차가 끝난 뒤에 받아보게끔 보내라고 그러는 줄 알았어, 나는. 아, 5주 안에 여기 들어올 때만 보내라 그 소리.
그렇죠.
그래서 엄마는 5주 지난 다음에.
수요일 이전에 도착하도록.
그래서 엄마 5주 지난 다음에 보내는 건 줄 알고.
수료식이 오- 목요일이니까.
그랬지. 근데 아빠가 아니래요.
야 번호가 낯설어서 안 받는 거 아니야? 대온 줄 알고?
아빠는 아빠가 아니라고 그랬어.
누구한테 하는 거야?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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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차
엄마가 하다는데 편지를 얼마나 쓰고 싶어.
어? 누구한테? 친구들한테? 어.
배고플 때 먹었잖아.
엄마의 공장용으로 막. 근데 아빠가 아니라 그래서 그래 그랬어.
맞아, 글씨 엄청 못 써.
야, 니네 아빠가 너 글씨 못 쓴다고. 엄마는 내가 몇 번 읽어보니까 알지. 네가 쓴 거를 내 거는 한 다섯 여섯 번 읽어봐야 돼.
내 글씨를?
누구한테 하려고, 대우야?
엄마는 아예
근데 요즘 애들 컴퓨터 세대라서 창피해서 우리 애들 개발 세발이야 완전.
네, 글씨 잘 많이.
아우 창피해서 어디다 못 내밀고.
특히 남자들은.
나도 보니까
아유 남자애들 특히 우리 딸내미는 얼마나 이쁜데. 아유 글씨가 이게 뭐냐고 막.
나도 가면 글씨 못 써.
그러니까 여자애들은 이렇게.
이게 땅을 만든 거야? 되게 커 보이는데.
여기 우리 막 우리 중대에서 새끼고양이를 하나 키웠단 말이야. 내 고양이야. 말, 말도 잘 들어. 근데 선배라고 선배가 있어요. 선생님 말고 걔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고양이 닮은 거야. 고양이 부럽대요 그래서.
맞아, 그 못하면 또 얼마나 원망할라. 이 구라로 밟았어 이 줄비 새끼라.
얘가 더
얘도 고양이 좋아하는데 우리 아들도. 뺐잖아.
우리 군복이 더 편하겠다. 진짜 들어가니까.
얘네는 다 92년생이네 그럼.
91, 92년생.
91년생이에요, 우리 애는.
나 좀 빠른 구이요.
다 얘, 왜냐 학교는 똑같지.
빠른 구이.
얘는 학교 일곱 살에 갔어. 거의 다 92년생이야.
우리 생활 빠른 구이 아저씨.
전화를 안 받아? 친구들이?
지금 다 학교에 있을 시간이라 그런가?
어, 공부할 시간인가? 어.
소화 소화시켜야 돼 빨리. 빨리 소화시켜.
사진 사진 보니까 마음이 놓이죠. 예, 재밌게 지내는 것 같아서. 다행이다 진짜.
엄마 거기다 이렇게 해놨. 아니 댓글이 아니.
댓글 못 보죠.
어디 가는 거야?
진짜 무슨 엄청 진짜 많이 울었어.
응?
아, 맨날 엄청 시끄러워 맨날 떠들어가지고. 밥 받고 나서도 떠들어. 네, 연병장, 그러니까 운동장에서 말했던 있고요. 세라가 내에서 말했어.
발도장을 때리네.
어, 아니 공기가 기침 있었다가 말았는데 좀 나아졌어. 근데 기온이 떨어지는 게 기침 심해. 저녁에.